두 번째는 여러분들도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이스라엘 이란 분쟁, 또 전쟁 얘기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엔 전쟁이 왜 이렇게 많지? 다시 전쟁인가? 이스라엘 이란의 분쟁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뉴스에 다 보셨을 거예요. 유월 십삼일 날 이스라엘은 이란 내에 있는 최소 백 곳의 목표물을 대상으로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여기는 드론뿐만 아니라 실제로 전투기도 출격을 한 것 같고요. 미사일까지 발사하면서 이란의 주요 타겟들이 지금 거의 불바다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이번 이스라엘이 행한 작전은 작전명 Rising Lion입니다. 일어서는 사자입니다. 와, 이름이 뭐 좀 멋있죠? Rising Lion 어디서 나온 이름이냐? 일단 어떤 작전인지 보여드리기 전에 작전명 일어서는 사자, 이 표현이 이게 좀 이상하긴 한데 주먹 쥐고 일어서도 아니고 작전명 떠오르는 사자 Rising Lion은 무슨 뜻이냐? 이 성경에 보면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이 있대요. 이스라엘에서 만든 작전명이니까 당연히 성경을 땄겠죠. 보아라, 백성들은 큰 사자와 같이 일어나고 젊은 사자와 같이 몸을 일으키며, 마지막 구절이 무시무시한데, 죽임당한 자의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라 라는 구절이 있대요. 저도 성경을 잘 몰라서 이게 어느 부분에 나온지 모르겠는데, 백성들이 큰 사자와 같이 일어나서 적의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한다 라는 구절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일어서는 사자라고 합니다. 작전명이 이렇고, 사실은 이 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네타냐후 총리가 여기 작전 시작 전에 이스라엘 티비에 공개된 모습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통곡의 벽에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한 다음에 쪽지를 벽 사이에 이렇게 밀어넣는 사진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는 몰랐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 쪽지도 공개가 됐습니다. 밀어넣었다는 쪽지에 이렇게 써있대요. 백성들이 사자와 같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자기들이 앞으로 폭격을 할 거의 준전쟁에 가까운 이란을 공격하기 전에 그 쪽지를 통곡의 벽 틈에 밀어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래서 Rising Lion이고요. 자, 이번 공격에 참여한 이스라엘의 전투기는 이백 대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투기 이백 대와 다양한 무기 삼백삼십 발을 사용해서 이란 전국 백 곳 이상의 목표물을 동시에 타격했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이때는 전쟁이니까 이란 이라크 전쟁, 전쟁 이후에 이란 영토에 가해진 최대 규모의 공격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두 군데를 타격한 게 아니에요. 이 타격 맵을 보면 요 가운데 있는 여기가 이란입니다. 이란 전역이 타격됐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이란의 주요 시설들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놨고, 이 정도면은 어... <laughs> 이 정도면은 전쟁 아닌가? 개인 생각인데 이게 지상군만 안 들어갔지 우리나라가 저렇게 공격받았으면 전쟁이지.
그냥 미사일 하나 떨어진 게 아니라 전국을 타격을 해놨어. 근데 아직 전쟁이란 말을 안 하는 건 지상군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은 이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뭐 이라크도 있고 중간에 여러 나라가 있어서 지상군이 들어가기는 어렵고 이제 공중으로 폭격을 한 거죠. 주요 시설물이 쑥대밭이 됐다. 게다가 뭐 지방이나 시골에 있는 데만 쑥대밭이 됐냐? 이란 수도 테헤란도 타격을 했습니다. 이게 테헤란이에요. 테헤란 빵빵빵빵빵. 한마디로 도시 주요 지점에서도 폭격을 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폭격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 모습입니다. 많이 보셨죠? 오, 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 도시들 폭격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터지는 모습은 안 보여드렸으니까 그거는 유튜브가 직접 보시고요. 네타냐후 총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서 있다. 방금 전 이스라엘은 Rising Lion 작전을 실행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의 소용돌이로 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작전 결과, 결과가 정말 놀라운데 이란의 혁명수비대의 사령관 호세인 살라미 장군이 사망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호세인 살라미라는 인물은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 총사령관, 이란 군부 사실상 넘버원에 속하는 장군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란의 참모총장 바게리 장군이라는 사람도 이번에 폭격으로 사망을 한 걸로 확인이 됐고, 뿐만 아니라 이란의 중앙사령부, 우리로 치면 수도방위 사령부라 그래야 되나? 중앙사령부 수장, 이란의 군사작전 지휘자 라시드 장군이라는 분도 이번에 그의 아들과 함께 폭격으로 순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야, 그러면 이란에서 주요 어떻게 보면 뭡니까? 우리 치면은 참모총장, 그 다음에 총사령관, 그리고 수방사 사령관, 이런 어떤 핵심 장교들이 이번 폭격으로 사망을 했다고 할 수 있고, 게다가 네타냐후는 이번 공격의 목표가 저렇게 최고위급 인물들, 그래서 이, 이 작전을 참수작전이라 그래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최고위급 인물을 참수하는 참수작전인과 동시에 핵시설 타겟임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이란의 핵농축 프로그램의 핵심을 타격했다. 이란의 핵무기 개발 프로그램의 심장부를 공격했다. 실제로 이번 공격은 이란의 핵시설 위주로 공격이 가해졌다고 합니다. 핵 농축의 중심시설을 직접적으로 타격했고, 그래서 아이에이이에이도 지금 타격받은 곳에 막 방사능 수치 같은 거 막 재고 몇인지 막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방사능에 오염될 것 같은 지역은 피해서 타격했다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터질까봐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란 최고의 핵시설 책임자이자 최고의 과학자라고 부르는 두 명도 사망을 했는데, 이란 원자력 기구의 전 수장, 이란 핵기술의 핵심 인물, 왼쪽에 있는 사람입니다. 아바시 다바니라는 분이 이번에 또 사망을 했고요. 이란 핵물리학자 테헤란치 박사도 이번 공격으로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참수작전과 핵시설 타격을 두 개를 동시에 일으켰다고 볼 수 있는데, 네타냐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계는 더 이상 이란의 핵무기를 용납하면 안 된다.
과거에 그러다가 홀로코스트가 일어난 거 아니냐? 이란의 핵무장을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이란의 핵 위협은 다음 세대의 직접적인 위협이며 이 위협을 우리는 다음 세대에 넘길 수가 없다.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 자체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신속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란의 핵은 단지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누구에 대한 문제냐? 바로 전 세계의 문제죠. 그래서 놀랍게도 이스라엘은 이번 폭격이, 이번 작전이 전 세계를 위한 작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오늘 밤 이란의 핵미사일 및 인프라에 대해서 사자처럼, 라이언처럼 작전을 시작했고, 이는 이스라엘 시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한, 전 세계의 실존적이고 즉각적인 위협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 보란 말이야. 전 세계는 이란의 핵 위협에 침묵했지만 이스라엘은 행동한 거 아니냐. 이란 테헤란의 정권은 국제협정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핵무기를 향해서 전진하며 테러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고 핵이 언제 발사될지도 모르는데 전 세계는 침묵했어. 하지만 이스라엘은 행동을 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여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응원해달라 라고 어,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예, 뭐, 뭐 그렇게까지 뭐 썩 와닿는 <laughs> 말은 아닌데, 야 그냥 자기네가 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하지만 하여튼 뭐 그렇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드는 궁금증이 있죠. 아니, 아무리 Rising Lion이고 뭐 이스라엘 폭격기가 뭐 이백 대가 출동을 하고 뭐 미사일이 삼백 개가 날리고 다 좋단 말이야. 어떻게 외부에 나와서 전쟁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란 영토 내에 있던 총사령관, 참모총장, 그리고 중앙 수방부 사령관이 동시에 사망할 수 있냐? 아니, 이 중에 한 명만 암살이 되더라도 정말 큰일인데 어떻게 군 수뇌부 중에서 핵심 삼 인방이 한 번에 사망하는 일이 있을 수 있냐? 어떻게 가능했냐? 라는 궁금증이 들죠. 아니, 이게 말이 되냐? 그래서 이번 이스라엘 작전은, 이스라엘 작전도 좋았지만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이란이 완전히 속아 넘어갔다. 이란은 상황을 완전히 오판하고 있었다. 유월 십오일 미국과 이란의 핵 협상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예정돼 있었어요. 이번 폭격으로 당연히 취소가 됐지만. 근데 미국과 이란이 핵 협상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긴장 완화하는 제스처로 생각했다고요. 지금 내가 미국하고 핵 협상을 하는데 설마 이스라엘이 이란 본토를 선제 타격하진 않겠지. 과거에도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지 않아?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육십 일의 최후 통첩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옛날에. 나는 이란에 육십 일의 합의 기간을 줬다. 그러니까 이란이 트럼프가 두 달 내로 합의하자 이런 소리를 하니까 어 그래, 그럼 두 달 내로 뭔가 대화는 하겠구만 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두 달간 그랬더니 오늘은 육십일 일째야. <laughs> 야, 씨, 무슨 말이야. 어, 뭐 그렇나 봅니다. 자기가 말한 다음에 정확히 육십일 일이 지난 것 같아요. 하라 할 때 하지 말이야. 두 달 지났잖아 하루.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그러니까 이란은 역시 이런 거를 정치적인 신호로 여겼다는 거고, 그리고 이스라엘 기만 작전에 완전히 넘어갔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사실 이번 공격을 수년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란의 지휘 통제망을 해체하고 고위급 통신을 차단하고 정권의 의사결정에 불확실성을 주는 교란 작전을 지난 수년간 준비하고 있었고, 심지어 이란 내에 몰래 이스라엘 드론들이 사전에 배치되었던 것으로 현재 추정되고 있어요. 정밀 유도 드론과 폭발물 시스템, 미사일이 이란 영토 전역에 사전 배치됐다. 이 무기들은 은폐되어 있었고 휴면 상태에서 대기했고, 이스라엘이 Rising Lion 작전을 하고 전투기가 출발하는 순간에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타격이 되면서 이란의 방공망은 완전히 무력화됐다. 이스라엘의 전투기들이 그렇게 자유롭게 갈 수 있었던 게 저런 드론과 폭발물 시스템들이 미리 터져버리면서 이란의 방공망이 완전히 무력화되고 그대로 두들겨 맞았다는 거죠. 그 보시면 이스라엘이 공격을 선언한 직후 이란의 방공망은 완전히 파괴되었다. 말 그대로 어디에 어떤 방어시설이 있는지 다 파악이 됐던 것 같고, 드론과 미사일로 선제적으로 방공망을 날려버리고 이제 전투기가 들어가는 그런 작전을 성공했다는 거죠. 게다가 이스라엘이 마지막 저 공격을 할지 안 할지 최종 회의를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한마디로 마지막 공격 회의를 결정하는 회의. 근데 이스라엘은 이것도 이란이 알까봐 이 회의를 인질 협상 회의로 위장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안보 내각 회의가 열립니다. 자, 유월 십이일 날 모두 모여주세요. 해서 이스라엘이 어떤 안보 내각 회의를 한다는 건 이란도 알았어. 거기도 정보망이 있을 테니까. 아, 얘들이 회의를 하는구나. 하지만 가자지구의 인질 협상에 대한 회의라고 착각을 했다 그래. 미끼를 던졌는데 물어버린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회의에 참여하는 이스라엘 내각, 장관을 포함한 많은 내각들도 이 회의가 무슨 회의인지 직전까지 몰랐다고 합니다. 자기들도 가자지구의 인질 협상 회의인지 알고 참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장관들은 알아야 되니까 보안이 철저한 포럼에서 비밀 브리핑을 받았다는데, 장관들조차 비밀의 수호자라고 알려진 어떤 비밀 유지 계약에 서명을 한 다음에 절대 퍼뜨리지 않고 내가 만약에 퍼뜨리면 어떠한 불이익도 받고 뭐 이런 걸 서명했겠죠. 그걸 받은 다음에 Rising Lion 작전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다 그럽니다. 이 소수의 장관들 외에는 이 회의에 참여하는 정부 고위 관계자들도 공격을 알지 못했고, 회의가 시작된 다음엔 빠른 속도로 만장일치로 이란의 공습을 승인했고, 소수의 관계자만이 진짜 목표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 대부분은 모르는 상태에서 회의에 참여를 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기만 전술을 펼쳤는데, 그러니까 우리도 북한이 뭐 이렇게 뭐 화해 제스처하거나 북한이 이상한 짓 한다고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얘들은 와, 네타냐후 총리실은 의도적으로 총리 아들의 결혼식을 유출했다고 합니다.
총리 아들이 결혼을 해. 그래서 네타냐후가 다음 주 아들의 결혼식 참석을 위해서 가족여행을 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언론에 몰래 몰래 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은 결혼하겠지. 설마 안 하진 않겠지 하는데, 그래서 우리 총리는 아마 가족여행 가실 것 같아요 라는 거를 의도적으로 몰래 몰래 뿌렸는데 이제 언론들이 막 받았었잖아요. 막 찌라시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총리가 다음 주 아들 결혼식인데 지금 대규모 폭격을 하겠어? 라는 어떤 방심. 게다가 모사드의 국장인 이 데이비드라는 아저씨는 워싱턴에서 제육 차 nuclear 협상, 핵 협상에 참석한다고 말하고 다녔대요. 바네아입니다. 바네아. 데이비 바네아는 워싱턴으로 가서 미국하고 함께 제육 차 핵 협상을 하겠다. 이란하고 뭔가 합의를 이뤄보자 라고 언론하고 막 얘기를 했다는데 이거는 허구였답니다. 이런 협상은 없었어요. <laughs> 핵 협상이 없어. 없는데 자기가 마치 가서 할 것처럼 때는 언제고 뭐 유월 언제 가고 우리가 무슨 거라고 계속 언론하고 얘기를 하니까 이란에도 있겠죠. 우리 지금 뭐 국정 같은 데가 있을 테니까 이란 정보기구가 이걸 캐치한 다음에 아 얘네가 가서 미국하고 무슨 핵 협상을 하는구나. 그럼 그 결과 어떻게 될까? 이런 걸 생각했지 이스라엘이 이란을 직접적으로 타격할 거라는 거는 전혀 몰랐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 이것도 정말 보면서도 살벌한 내용이 있는데 이스라엘은 트럼프 행정부와의 불화설도 의도적으로 흘렸다고 합니다. 언론이 그런 말을 하게 유도를 했다. 마치 트럼프가 네타냐후에게 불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불화설을 의도했고 방치했다. 그래서 이란에게 아 미국과 이스라엘이 그렇게 끈끈하진 않구나. 뭔가 좀 뭐 어긋남이 있구나. 뭔가 애들이 회의를 하겠구나. 뭐 이런 관계에 대한 오판을 유도했다는 거죠. 아 그래요. 둘이 뭐가 안 맞는 것 같이 하고 야 그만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 뭐 어쩌고 어쩌고 세게 한 게 사실은 겉보기에만 그랬다는 거고 뒤에서는 둘이 미국과 이스라엘은 굉장히 밀접하게 이 작전을 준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은 작전을 준비했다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력하게 거부를 했는데 알고 있다는 건 인정을 했어요. 우리는 이 작전을 함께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란을 공격하지 않았어. 하지만 알고는 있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한 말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란이 굴욕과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두 달 내에 합의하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두 달 내에 합의하라고. 그게 괜히 얘기한 게 아니라 두 달 뒤에 너희는 엄청난 폭격을 받을 거야. 수많은 피를 볼 거야. 굴욕을 당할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두 달 내에 합의를 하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란이 듣질 않더군요. 저는 그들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협상이 타결되길 바랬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공습 하루 전에 이스라엘 공격 가능성에 대해서 지나가듯이 언급을 했어요. 지나고 보니까 이게 이제 언론에 보이는 겁니다. 지나고 나니까 유월 십이일 날 기자가 물었어요. 어떤 저떤 얘기를 하니까 아 뭐 공격이 임박한 건 내가 잘 모르겠어요. 나는 believe 하진 않아요. 아, 잘 모르겠는데 하지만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It could very well happen.
나는 믿진 않아. 아이, 공격 설마 지금 바로 하겠어? 다만 일어날 수는 있어 <laughs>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본인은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은 내일 엄청난 폭격이, 엄청난 전투기들이 가서 이란을 날릴 거라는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은근슬쩍 충분히 일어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쪽은 뜨끔했다고 합니다. 저 발언을 들으면서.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야 뭐 맨날 트럼프 그런 얘기 하니까 야 뭐야 또 저런 얘기 하는구만. 그래 뭐 일어날 수는 있겠지. 뭐 내일 뭐 벼락이 칠 것도 일어날 수는 있지. 근데 실제로 공격을 하러 가려는 이스라엘은 어어 <laughs> 잠깐만, 야 괜히 말했나? 어 이거 몇 년 준비했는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뜨끔했대요. 이스라엘이 공격할 수 있다 라고 발언한 것 때문에 이란이 눈치를 챌까봐. 하지만 이란은 여기서도 눈치를 못 챘습니다. 이란의 사전 경고가 될까봐 우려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을 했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걸 어떻게 이 정도 발언만으로는 사실 알기 힘들긴 했죠. 알기 힘들긴 했지만 이란은 마지막 순간까지 결국에는 몰랐고 엄청난 피해를 받고 군 수뇌부 세 명이 동시에 죽는 뭐 거의 뭐 이란 입장에선 참사가 일어났죠. 한마디로 이란이 정보전에서 완전히 패배를 했다고 할 수 있고, 이란 최고 지도자, 종교 지도자이면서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는 사실상 전쟁의 시작을 예고했습니다. 공식 성명서에 이렇게 나왔어요. 이스라엘이 전쟁을 시작했다. 이란은 이스라엘이 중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단지 치고 빠지는, 때리기만 하고 뒤로 도망가는 그런 공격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이란에 대해 사악하고 피비린내 나는 범죄를 저질렀고 그에 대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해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이란 언론들도 가혹하고 단호한 보복을 가할 것이다. 이란의 보복 조치는 최고위급에서 논의 중이고 곧 대단히 큰 공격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요. 실제로 한 이란의 모스크 위에는 복수의 붉은 깃발이 펄럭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laughs> 야, 이게 이란에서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이란의 주요 통신망이 성스러운 모스크 위에 복수의 붉은 깃발이 올라갔다. 어... 그리고 이란의 국방부 트윗이 이렇게 올렸죠. Blood for blood. 피해는 피로. 그리고 바로 엊그제부터 지금 이게 아이엔지입니다. 아이엔지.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데 대대적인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테헤란 유월 십삼일 아침에 이스라엘 향해서 드론 백 대 이상 지금 계속 보내고 있대요. 백 대 이상을 발사를 했고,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많이 보였을 거예요. 아이언돔과 거기를 뚫으려는 이란의 그 드론이나 미사일들이죠. 빡! 지금 와, 지금 발사하는 건 아이언돔이고 여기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저 위에서 터, 내려오는 거는 이란의 이런 장면들 많이 보셨죠? 이란의 미사일들이고, 근데 이 두 국가가 국경이 붙어 있으면 사실상 지금 전쟁이지 않을까 하는데 다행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그래갖고 저렇게 이제 미사일만 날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 이스라엘은 여러분들 많이 뉴스를 보셨겠지만 공격을 와서 불타고 있고 계속 타격을 받고 있죠. 계속 아이언돔이 출격을 하고 있고, 이스라엘 국방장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정도 해라. 적당히 해라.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콜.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로 미사일을 계속 발사할 경우에 우리는 테헤란을 날려버릴 것이다. 테헤란 will burn. 이게 지금 얘기한 거예요. 몇 시간 안 됐습니다. 몇 시간 전에 얘기한 거예요. 여기까지 더 이상 날릴 경우에 우리도 본격적인 반격을 가하겠다. 테헤란을 태워버리겠다 라고 위협을 날렸죠. 그리고 미국도 한마디 했는데 미국의 국무장관이 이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을 절대 공격하면 안 된다. 이란은 미국의 이익이나 미국민을 절대 겨냥해서는 안 된다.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미군이 현재 뭐 항상 그래왔지만 이란의 미사일이 이스라엘에 날라오는 거를 같이 이스라엘과 함께 막아주고 있대요. 미군의 요격 시스템도 같이 운영되고 있다. 뭐가 운영되는지는 뭐 정확하게 얘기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의 뭐 아이언돔 그것뿐만 아니라 미군도 여기에 들어가서 뭔지 모르지만 지상 기반의 시스템으로 요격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란이 미국의 이익이나 미국민이나 미군을 겨냥해서는 절대 안 된다. 조금 이따 나오지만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만약 미군이 공격이 받는다면 이란은 어, 구석기시대로 돌아갈 수 있다. 어떤 방식으로든 이란의 공격이 미군을 향한다면 미군의 모든 병력과 힘이 전례 없는 수준으로 이란에 쏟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감히 미군을 공격할 생각은 하지 마라. 미군도 지금 힘을 다 쓰고 있는 건 아니야. 그냥 니네 미사일 좀 막아주고 있을 뿐이잖아. 우리는 절대 건들지 마라. 그리고 루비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은 통보만 받았을 뿐 뭘 한 건 아니다. 이스라엘의 단독 소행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미국을 원망할 필요는 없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의 공격은 훌륭했다. 아, 이게 사실상 미국의 공식 스탠스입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은 너무나 훌륭했다. Excellent했어. 왜냐? 우리는 이란에 기회를 줬어. 기회를 줬잖아. 핵합의 하라고 했잖아. 포기하라고 했잖아. 협상장에 나오라고 했잖아. 하지만 너희들이 놓쳤잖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공격한 거야. 이스라엘 공격은 훌륭했어. 내가 이스라엘한테 두 달 미루라고 했잖아. 이란은 아주 심하게 타격을 받았을 거야. 하지만 여기서 너희들이 더 이상 협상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공격이 있을 거야. 어, 이거는 사실상 이스라엘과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추가적인 뭐가 계속 있을 거라는 걸 사실상 언급을 했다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너희들이 더 많은 공격을 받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협상해라.
심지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란은 아무것도 남지 않기 전에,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기 전에 협상에 나서야 돼. 너희들이 한때 이란 제국이라고 불렀던 그 문명, 그 문화, 그 건물들 남아있을 때 구해라. 이 학살을 끝낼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 이란은 지금 박물관부터 이동하고 있다고 해요. <laughs> 무슨 소리냐? 문화재를 숨기느라. 그건 제가 갖고 오지 않은데 이스라엘 박물관에 있는 문화재들을 다 어디 방공호 같은 데로 넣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기 전에 협상을 해라. 학살을 끝낼 시간이 남아있다. 만약에 너희들이 협상장에 나오지 않으면 이미 계획된 다음 공격은 훨씬 더 잔혹할 것이다. 근데 여기서 무서운 건 다음 공격이 뭔지 몰라도 이미 계획이 돼 있다는 거잖아. The next already planned attack. 그러니까 뭔가 계획이 돼 있어. 이스라엘은 또 이걸 보면서 아이 또 저 양반 또 이상한 소리 하네. 아니 조용히 좀 있어봐라고 얘기할지도 모르겠는데 트럼프는 뭔가 뭔가 아는 것 같죠. 하여튼 뭔가 아닌지 모르겠는데 뭐 계획된 게 있나 봐. 그러니까 저런 얘기를 하겠지. 의도해서 얘기한 건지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미 계획된 다음 공격은 훨씬 더 잔혹할 것이다. 더 이상의 죽음도 더 이상의 파괴도 없어야 된다. 지금 당장 협상해라. 너무 늦기 전에. 아, <laughs> 무시무시합니다. 야, 너무 늦기 전에. 너희가 드넓은 평야에서 다시 고인돌 세우고 석기 문명으로 돌아가기 전에 지금 당장 협상해라 라고 협박을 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월 십오일로 예정되었던 미국과 이란의 핵협상은 일단 무산됐습니다. 조속히 재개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어, 근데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듯이 이미 계획된 다음 공격은 훨씬 더 잔혹할 거야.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너무 늦을 수도 있어. 어, 이 얘기도 그냥 뭐 막연하게 한 얘기라고 하기에는 아까 앞에서 보셨지만 두 달 시간 줄게 그래도 진짜 뭔가를 했잖아요. 자, 그래서 진짜 뭔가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아, 그래서인지 몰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협박을 하고 다음 공격은 훨씬 잔혹하고 이스라엘의 국방장관이 테헤란을 불태우겠다라고 얘기한 다음에 직전에 진짜 한 시간인가? 제가 이 자료를 만드는 마지막 순간에 이란 외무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공격은 침략에 대한 방어일 뿐이다. 침략이 중단되면 우리의 대응도 당연히 중단될 것이다. 아, 뭐 이란 입장에서는 눈물 어린 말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 입장에서는 아, 그나마 좀 다행이죠. 이스라엘의 공격이 멈춘다면 우리의 반격도 중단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물론 이란도 겉으로는 이래놓고 뒤로는 뭘 할 줄 모르겠지만 어쨌건 외무장관이 이스라엘의 공격이 중단되면 우리의 대응, 우리의 반격도 중단될 것이다 라고 한 시간 전에 얘기했어요. 한 시간 전에. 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서 와 마지막 순간에 <laughs> 마지막 순간에 근데 어쩔 수 없지. 이란 입장에서는 뭐 슈퍼 초강대국 미국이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기 전에 어 그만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야 여기서 진짜 잘못했다가 옛날 이라크처럼 진짜 전면전으로 가면은 당연히 이란이 힘을 쓰기 대단히 어려울 테니까 이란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지만 현명한 선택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중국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란을 지지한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주권, 안보, 영토 보전을 침해한 것은 명백하다. 이란이 국가 주권을 수호하고 정당한 권익을 수호하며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을 중국은 지지한다. <laughs> 라고 뭐 지지만 하는 거지 뭐. 그래 거기에 군대를 보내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이란 지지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자료를 만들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더 센 게 나올까 봐 좀 떨면서 만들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스라엘의 지상군이 이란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진짜 미군까지 포함된 대규모 병력 아니면 대규모 전투기가 이란을 엄청난 말 그대로 융단 폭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란의 핵무기 사용 징후가 발견되었다든지, 그게 진짜 최악이죠. 이란의 핵무기 개폐 시설이 문이 열렸다. 아니면 뭐가 발사됐다. 미사일이 팍 하면서 십이 분 뒤에 떨어집니다. 뭐 이런 게 뜰까봐 마지막까지 있었는데 다행히, 야, 정말 다행히 침략이 중단되면 우리의 대응도 중단될 것이다. 아, 개인적으로는 야, 요즘에 너무 전쟁이 많아. 너무 아슬아슬한 상황이 많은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말할 것도 없고, 이스라엘, 이란도 이러고 있고, 지난번에는 인도, 파키스탄도 전쟁한다고 그날 치고, 거기 두 국가는 핵을 한 백 개씩 갖고 있는 국가잖아요. 게다가 북한은 아 넘어졌지? <laughs> 무슨 말 된다. 북한은 그거 그 죄송합니다. 그 어, 좀 속어로 썸네일을 오랜만에 썼는데 그 자빠진 그 함정, 야, 그게 좀 있어서, 하지만 모르죠. 겉으로는 넘어졌지만 뒤로는 이스라엘처럼 뭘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하, 뭐 중국, 대만도 뭐 말할 필요 없고 위태위태한 시간이 이제 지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